찬송가 백이십칠 장 그 고요하고 쓸쓸한, 아메리카 원주민 휴론족의 캐롤로 장 드브레뷰가 작사한 곡입니다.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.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. 달 밝은 겨울밤이라는 제목의 휴론족 캐럴입니다. 이 곡을 작사한 장 드브레브라는 원주민 목사는 동족들의 반대에도 무릅쓰고 선교회관을 세우고 많은 사람을 전도하였다고 합니다. 그러나 이 곡을 쓴 지 육 년 뒤 천육백사십구 년 동족들에게 피살되었다고 합니다.